2025년은 단순한 한 해가 아닙니다. 을사년의 흐름 속에서 개인의 운세가 크게 변동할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누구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해가 될 것이고 누구에게는 예상치 못한 도전과 장애가 닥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운세는 단순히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운의 흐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만들어지는 법입니다. 흐름을 알고 준비하는 사람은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맞이할 수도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변화의 흐름 속에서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5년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2025년의 흐름을 이해하려면 우선 음력 2월부터 12월까지의 운의 변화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력 2월, 즉 양력 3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을사년의 기운이 자리 잡습니다. 갑진년의 잔재가 완전히 사라지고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목의 기운은 성장과 확장을 의미하고 화의 기운은 활동성과 변화를 뜻합니다. 이 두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이므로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방향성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한 계획이 없다면 이 시기를 헛되이 보낼 가능성이 큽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재정 상황을 면밀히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야 합니다. 직장인은 지금이 자신의 위치를 재정비할 기회입니다. 현재의 자리에서 성장할 것인지 새로운 기회를 모색할 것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흐름을 잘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이 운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시간이 지나 음력 3월, 즉 양력 4월이 되면 운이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는 인연과 귀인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사람을 통해 운이 작용하는 때이므로 새로운 인연을 맺고 기존의 인간관계를 재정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은 새로운 협력자나 투자자를 만날 가능성이 커지고 직장인들도 중요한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때 중요한 것은 너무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겉으로 보이는 기회와 진짜 기회를 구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득만 쫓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투자나 재정적인 부분에서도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돈의 흐름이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움직였다가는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력 4월, 즉 양력 5월이 되면 재물운의 분기점이 찾아옵니다. 이 시기는 돈의 흐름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면서 동시에 위험도 커지는 시기입니다. 운이 상승하는 만큼 잘못된 판단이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기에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충동적인 결정은 절대 금물입니다. 투자 기회가 생긴다면 반드시 장기적인 관점에서 검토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구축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소비 습관도 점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예상보다 많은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돈이 들어오더라도 흐름을 잘 조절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각 생년별로 운의 작용 방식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1955년생에게는 자산 보호가 가장 중요한 해입니다. 새로운 투자는 신중해야 하고 기존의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1965년생은 인간관계의 변화가 큰 영향을 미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음력 4월과 8월에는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크므로 새로운 인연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75년생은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음력 3월과 9월에는 중요한 변화가 예상되므로 상황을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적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985년생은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치면 예상보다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력 6월과 10월의 흐름을 잘 활용하면 재정적 안정과 함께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운을 극대화하는 방법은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운이 상승하는 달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투자와 지출을 철저히 점검하며 자신의 사주 특성을 고려하여 유리한 시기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시기를 잘 활용하면 예상보다 더 큰 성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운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얻는다는 점입니다. 2025년은 앞으로 10년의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사람이 결국 가장 큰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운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운을 활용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각 띠별 맞춤 운세와 구체적인 재물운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면 더욱 깊이 있는 분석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지금부터 행동하세요.